자, 여러분 오늘도 대덕전자입니다. 아, 대덕전자 제가 여기서 분석해드렸죠. 그럴 때 뭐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이런 포인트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덕전자 지금 보면 위에서 상단 박스권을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좀 여기를 이탈할 때마다 좀 독특한 속임수가 나와요. 여기 이탈을 할 때마다 어떤 속임수냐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여기 이탈하는 이런 캔들에서는 예, 이백억 가까이 외국인이 사고요. 이, 이 캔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이백억이 들어왔는데 십오일의 캔들을 한번 보, 십오일. 자, 십오일 캔들은 예, 여기, 여긴가요? 예, 이 캔들에서 어, 이백억 가까이 또, 아, 이 캔들, 이 캔들에서 이백억 원의 외국인 매수세가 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박스권을 깨면서, 깨면서, 어, 큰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는, 어, 뭔가 좀 독특하죠. 예, 독특하고 박스권을 깼으니까, 아, 손절을 좀 유도하는, 예, 일부러 손절을 유도하는 그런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십오일부터요, 어, 십팔일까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어, 하나, 둘, 셋, 넷, 이러, 이렇게 사 거래일 동안, 사 거래일 동안, 어, 어떤 모습이었냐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예, 여기 십이월 오일부터 예, 이만큼 매수가 됐어요. 이백억, 백팔십억, 삼십오억, 삼십이억, 그리고 금요일은 백이십사억 매도가 됐죠. 자, 어, 여기 사 거래일 동안 매수가 됐는데 다시 또 축소를 해보면 여기, 어, 하나, 둘, 셋, 넷, 사 거래일 동안 매수를 하고 어제 잠깐 금요일날 잠깐 팔고 오늘 수급이 다시 돌아온 거죠. 자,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상당히 얄밉죠? 예, 상당히 얄미워요. 예, 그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은 외인과 기관이 양매수가 또 들어왔습니다. 예, 개인들만 파는 이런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현재 지금 상단 박스권 이런 구간에 지금 갇혀 있다. 그리고 여기를 일부러 깨는 흐름이 두 번 나왔습니다. 두 번 나왔고 여전히 오늘도 예, 프로그램이 예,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 아, 그리고 아, 여기 보시면 그 프로그램 물량은 누구다? 아, 제이피 모간이다. 제이피 모간에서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네요. 진짜로. 예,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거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매수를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 약간은 비슷한 표현이긴 한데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는 모아가고 있다는 그런 뜻이고, 예, 그리고 주가는 공교롭게도 이런 박스권, 예, 이런 박스권에서 어떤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뻔한 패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리고 그동안은 이 기관의 물량을 전부 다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기관도 지금은 매수세에 가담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더 오히려 예, 여기 구간을 속임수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여기 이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사만 육천팔백 원 정도 부분이 결정적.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때 날짜가 언제입니까? 예, 맞아요. 십이월 팔일이었습니다. 바로 이 캔들에서 돌파 나왔을 때, 즉 박스권 하단을 다시 위로 올려놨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이 영상의 좋아요 수가 세상에 삼십 개밖에 안 됩니다. 예, 이 중에 한 개는 제가 눌렀어요. 하도 안 눌러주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대덕전자 다른 종목에 밀려서 더 이상 촬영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매매 도와드리지만 영상 밖에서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어, 댓글에 예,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있습니다. 이거 누르셔서 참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모든 구독자분들이 거의 다 참여 중이시니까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 미리미리 참여해 놓으시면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아, 큰 도움 되실 것. 그리고 <clears throat> 저, 저랑, 저랑 같이 예, 커피 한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회사로 찾아오셔가지고 저 미팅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누르셔서 사연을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약속 잡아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로 방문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제가 환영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이 가격을 위로 올리고 사만 육천팔백 원 정도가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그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어, 대덕전자 하면 일전에 지난주에 뭡니까? 어, 뭐 증권사 레포트가 아주 좋게 나왔죠. 자, 북미 전기차 업체양 자율주행 핵심 FC-BGA 본격 공급 value 재평가에 주가는 상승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음, flip chip ball grid array라는 이건 뭐 흑자 전환, 그리고 어, 자율주행 반도체향 매출 확대 등 가동률 상승, 믹스 효과가 동반되면서 추-, 추가의 이익 상향 가능성에 주목해야 된다고 매, 매수 의견을 냈는데요. 자, 이런, 어, 엠엘비의 매출 증가, 그리고, 어, turnaround로 수익성이 확대되고 있고 GDDR7 등 메모리 호황으로 믹스 효과를 반영하면, 어, 저평가됐다. 저평, 재평, 저평가됐기 때문에 이 valuation을 재평가해야 된다. 그래서 주가 상승 여력이 여전히 존재한다. 그래서 기존 사만 칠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으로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네요. 대신증권의 레포트가 그렇게 난다. 오만 칠천 원 정도면 지금으로부터도 약 만 원 위의 가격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오늘도 제이피모간에서 예, 십이억 정도 이렇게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오전에 아홉 시부터 열 시 십 분까지 예, 십이억 정도 사고, 어, 아마 거래원에서는 없어졌겠죠. 예, 보시면 여기 제이피모건은 없는 상황입니다. 없는 상황인데, 어, 십이억 정도면은 여기, 여기 누적 순매수량이 이만 오천 주 정도 되니까 엔에이치, 신한증권 외에 제이피모건도 아마 뒤에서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시간 단위별로 그 시간 동안에 이제 많이 매수를 안 하면은 순위에서 사라지니까 아, 제이피모건이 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오전에 분명히 예, 제이피모건이 매수를 하고 있었던 그 상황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박스권 상단까지는 홀딩을 해야죠.
오만 이천이백 원인데 여기를 이렇게 가는 이런 순간이 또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전혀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어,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어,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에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아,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대덕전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이 좋다 좋다 뭐 계속 뭐 칭찬만 하는데 사실은 외국인 수급보다 얘는 기관 수급을 더 관찰해야 되는 종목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아, 그동안에 이렇게 매도를 했었거든요. 연기금도 백오십육억이나 파는 이런 어, 끔찍한 날도 있었죠. 예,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매도를 하고 있어도 그 매도 양이 양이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거의 다 팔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어, 얘가 연기금이 다시 또 예, 모아가는 그런 날이 또 올 수가 있겠죠. 연기금이 언제부터 예, 매수를 했냐면 이런 구간이 있었어요. 분명히 있었습니다. 예, 유월 이십사일 날부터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매수를 하는 그런 구간이 있었습니다. 육, 칠월 달에는 주가가 워낙 쌌었을 때였으니까 언제입니까, 여러분? 육, 칠월 달이면 아, 이런 구간이거든요. 계속 연기금이 들어오면서 지금은 고점 부분이니까 연기금이 좀 팔고 있어요. 수익 실현을 한다는 얘기죠. 수익 실현을 하는데 여기서 이 박스권에서 누가 연기금의 그 기관 물량을 외국인이 계속 사주고 있거든요. 외국인 중에서도 누구? 우리 제이피모간 형님들이 매수를 많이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얘는 예, 대덕전자는 그동안에 외국인 수급은 별로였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는 기관의 수급을 전부 다 받아내고 있다는 거죠. 예, 여기 이, 이 기관의 그 매도 물량을 다 이쪽으로 예, 받아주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기관의 수급이 조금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특히 투신의 물량들이 어, 그동안 매도했던 물량이 조금씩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은 매도했던 수량이 점차적으로 줄고 있고 줄, 줄어들었다. 그래서 기관의 수급은 오늘 좀 플러스로 어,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개인이 매도를 하고요. 그러면 그동안에 기관 수급이 안 좋아졌었는데 외국인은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만 매수로 전환이 되면 얘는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예, 그 구간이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조금씩 저는 예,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여러분들 어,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온다면 또 어, 잘 관찰해 봐야겠죠. 그리고 어, 무조건 진입하는 게 아니라 수급을 보면서 만약에 기관 뭐 외국인이 그동안 샀는데 많이 매도를 하더라. 그러면 조금은 경계를 해야겠지만 아직은 그런 모습이 안 나타나니까 저는 어, 최종적으로 최종적이 아니고 일 차 목표가는 이제 오만 이천삼백 원까지는 홀딩 전략을 좀 가져가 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랑 같이 관찰하시면서 이번 주 한 주 힘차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아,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 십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십이 강이면 거의 이백오십 페이지, 뭐 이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어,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강을 좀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아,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십일월 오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아이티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아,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아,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어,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어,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어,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가 내다가도 고수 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열두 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어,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예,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아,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예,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어, 우리는 급등주 예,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일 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어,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어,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삼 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사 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아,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수, 그러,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아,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아, 보실 수가 있고, 또 아, 유에스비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아, 소중한 뭐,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음, 삼백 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삼백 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아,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